안 넘어졌어요. 올라가고 손 이겼어요.
영상 안 찍었는데.
<laughs> 야, 너무 크다. 이 내 커피 이제 커피 못 마신다 내가.
얘는 이런 자, 아니 무슨 안 나가. 어이구 이거.
<laughs> 하나, 둘, 셋. Hallo guten Tag.
Hallo, guten Tag.
독한 커플 윤호 and 샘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디 계십니까? 아, 아니다. <laughs>
<laughs> 어디 계십니까? 씨름장입니다.
여러분, 아니 갑자기 우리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높임말 하니까 웃기다. <laughs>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저희는 오늘은 테니스 치러 옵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에너지가 좋네, 쌤.
오늘은 인트로가 조금 급하게 찍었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들이 있기 때문에 씨름장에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호호, 누굴까요?
누군지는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가자!
지난번에 우리 부산 씨름왕 대회 영상 올렸잖아. 조회수가 잘 나와서 행복했다면서.
<laughs> 맞아, 조회수 잘 나왔어. 한 100만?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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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만 말고 100, 100, 1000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어.
100만 원 무슨. <laughs>
10, 100,000, 100, 1000, 10만. 10만 맞지? 10만. 머리 복잡하다. <laughs> 나 오늘 좀 뭐지 모르겠어. 좀 에너지가 많은 것 같아.
아, <laughs> 여기 다 담아주면 돼, 여기에.
<laughs> 추워 오늘. 아이고, 나 양말 안 벗었네. <laughs> 이거 독일 패션이다.
패션이 너무 좋은데.
그치, 좋지. 아, 날씨가 이상하다. 덥다가 춥다가. 어이구.
겨울이 싫지.
겨울 너무 싫어.
부산이 따뜻한 편인데 겨울은 힘드네요. 언제나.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빈투로 따라왔어요.
아, 진짜요?
아, 그랬어요. 네.
빈투 선생님.
네,
아, 빈투. 아, 같이 공부하는 친구분들.
네.
오늘 화이팅 열심히 하세요. 또 씨름의 미녀 게스트 빈투. 안녕하세요. <laughs>
빈투가 오늘 빈투 감독님이 됐어. 감독님.
아니요. <laughs>
빈투 감독님.
오늘 친구분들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네, 할 거예요.
<laughs>
오늘 친구들 가르쳐 줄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아. <laughs>
죽일 거야?
네.
여기 다 씨름 처음이시죠?
네,
어떤 운동인지 알아요?
빈투는 자랑 많이 했대.
아, <laughs>
자기 이기는 영상들 많이 보여줬대.
네, 제가 듣기로 이기는 영상만 보여줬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잘해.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나도 그렇게 해. <laughs> 나도 유튜브 올릴 때는 내가 찍은 거 잘 안 올려. <laughs> 네, 웜업 시작하겠습니다.
웜업 시작하시죠. 네. 자, 여기서 버텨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예요, 빈투?
무릎으로 바닥을 터치해줍니다. 자, 한쪽에 5개씩 총 10번 해줍니다. 둘, 셋, 넷. 빈투 이제 삿바 찰 줄 알아?
잠깐만.
빈투, 오늘 데리고 온 게스트들은 누구예요?
학교 친구. 비슷한 학교 한국어 공부하고 있어요.
한 명은 선생님이지?
네, 선생님.
아, 오늘 어떻게 데리고 왔어?
선생님.
같이 하자고 했어, 빈투가?
네네. 저하고 선생님.
하고 싶어서 온 거 맞지? 억지로 데리고 온 거 아니지? 아니지? <laughs>
아니. TV 보면 그리고 선생님과 아, 나도 하고 싶어. <laughs> 그리고 선생님과 다른 사람에게 와, 와, 오세요, 오세요 이렇게 해서.
오케이. 씨름 홍보해줘서 고마워요.
네. <laughs>
한 바퀴 하고 이렇게 엉덩이 위에서 넣을게요. 손을 이렇게 여기서 삿발을 잡을게요. 다 들어갔으면은 한번 꽉 맬게요. 당길게요. 오케이. Good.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늘 쌤 코치입니다. <laughs> 잘 가르쳐주고 있나요?
네.
<laughs>
<laughs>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뭐. 잠깐 자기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한국어 가르치고 있는 조일경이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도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미얀마에서 온 메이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저는 러시아에서 안나라고 합니다. 러시아에서, 잠시만요.
러시아에
<laughs> 러시아에서 왔는데 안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
저는 일레나입니다. 러시아에서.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삿바는 여기 다리 삿바라고 하고 다리 삿바, 허리 삿바. 오케이? 왼손은 밑에서 들어갈게요. 여기 팔꿈치를 올려야 돼요. 올리고 오케이.
아, 선생님이 이렇게 넘어뜨려도 되나요? <laughs> 수업에서 죽었습니다. <laughs> 친구를 죽인 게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빈투 많이 늘었어?
아, 저보다 한숨이십니다.
조금 펴주세요. 무릎을 항상 열어 있어야 돼요. 무릎 안에 있으면 다쳐요.
아, 네.
이 정도? 네. 하나, 둘 하면 제가 버틸 수 있잖아요. 아니면 제가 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밭다리 할 때 발꿈치 중요해요.
아, 이렇게.
네.
이렇게 맞나?
<laughs> 머리 여기.
머리.
아니, 어깨. 오케이.
이럴 것 같은데? 이렇게.
어허.
왼쪽 발.
하나, 둘.
하나.
잡고, 잡고. 밀어요, 밀어요.
네.
여기서 준비 시작하는 거예요. 오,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오. 다들 다리 잡고 스텝, 스텝. 배터리, 아.
아,
배터리 능력자신데.
Good good. 네, 선생님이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네네네.
아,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저희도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저희 동호회가 여자분들이 많은 적이 없는데 오늘은 여자분들이 훨씬 더 많으시네요.
오른쪽을 잘 봐야 공격이 잘 되거든요.
씨름 재미있어요?
네, 재밌어요.
<laughs> 너무 쉽지 않아요?
<laughs> 아니요, 아쉬워요.
<laughs>
쉬워요. 쉽지 않아요.
누가 제일 잘하고 있어요 지금? 오, 선생님 재밌게 하고 계신가요?
네.
<laughs>
너무 힘들어요, 생각보다.
쉽지 않죠?
네.
아.
오케이, 한 번 더.
그렇게?
네.
오, 배지기. 오, 오.
잘했어요. 좋아요.
진짜 영어로 뭐야?
뭐 하는 거예요, 선생님? 단체전?
네.
한국어학당 단체전? <laughs> 자, 여기는 여자 진짜 감독님 팀. 여기는 쌤 감독님 팀. <laughs> 가짜 감독님.
만타 팀.
마지막은 한국어학당 빅매치입니다.
자, 1번 한번 손 듭니다. 1번.
1번.
금매.
많이 연습했어요?
네.
<laughs>
좀 무서워요.
듣기에 제일 잘한다고.
네.
기대할게요.
자, 귀를 이제 시합처럼 할 거예요. 귀를 맞대고 준비.
아까 빼고.
다리.
아유. 선생님 분량이 안 나옵니다. <laughs> 얼마 전까지 친구였다가 지금은 적으로. <laughs>
일어서. 준비.
빈투 파이팅!
돌려주고 돌려주고 빼고 빈투. 넘어지란 소리를 안 했다. 배지기.
아니 심판이 배지기 하고 있네.
<laughs> 빈투가 졌을 수도. 지금 카메라 판독하고 있어요. 빈투!
정사빠 먼저 무릎을 닿았으니까 정사빠 그 비켜간다.
빈투 화난 것 같은데?
네, 맞아요.
<laughs>
자, 경쟁하지 마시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알겠죠? 자, 귀 맞대시고.
1일 감독님 대 학생님.
잡았죠? 허리 잡아. 자, 준비.
발 많이 움직이세요.
메이 공격.
가만, 메이.
Come on, 쌤.
카메라 두 대다. 비디오 판독 가면 모른다. 카메라 두 대다. 메이.
스텝 많이, many many. Step many many.
스텝 many many 나왔습니다.
네, step many.
와, 아!
괜찮아요. 왜 넘어졌지?
예, 밀어치기 승으로.
<laughs>
성적 2대2.
마지막 경기는 아나 대 부산 동호회 감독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나가 과연 기적을 보여줄 것인지. 아나 화이팅!
공격! Attack, attack!
하나 공격!
아나!
오케이, 배지기!
하나 공격!
아!
아!
다시, 다시!
배지기!
오케이!
아나! 나!
안 되면 밧다리,
배터리 연결! 배터리 연결!
하나 오케이!
밧다리!
다른 거, 다른 거, another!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Another skill 한국어 누가 가르쳐줬어, 한국어?
배지기! 배지기! 배터리하고 배지기!
아!
배지기!
나와서 배지기! 나와서 배지기!
오케이!
그래, 간다!
아! 어! 어!
엉덩이 안 돼? 엉덩이 안 돼요.
아! 아나 다칠까봐, 아나 다칠까봐.
유튜브 나왔다, 유튜브.
아!
안 넘어졌어요?
해라.
올라가고 손 이겼어요.
영상 안 찍었는데.
씨름 재밌었어요, 오늘?
어땠어요?
맞아.
너무
너무 너무 좋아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옛날에 인트로 많이 썼잖아, 이거.
재미있어요.
운동 돼요?
네.
<laughs>
그럼요.
이거 천하장사야.
선생님 너무 쉽지 않았어요?
아니요.
<laughs>
운동됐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또 올 거죠?
네.
<laughs> 약속했어요. <laughs> 또 올 거예요?
뭐라고요? 아니요.
<laughs> 또 올 거예요, 메이.
올 거예요.
아, 다음에 봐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좋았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부산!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